집안일 토론 야옹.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번에 할 거는 집안일 토론인데, 제가 이걸 하게 된 이유는, 제가 용돈 관련된 저번에,
<laughs> 예, 예.
제가 용돈 관련된 영상을 봤거든요, 그거를. 근데 그때는 제가 초등학교 6학년이고, 그때 언니가 중학교 1학년이었잖아요.
네네.
근데 제가 그때, 빨래를 하게 된 이유가 언니가 중학생이고 제가 초등학생이니까 이제 제가 중학교 되면 다시 정하기로 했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기억나요. 예.
근데 제가 지금 중학교 1학년이 끝나가고 있는데 안 정했잖아요, 그거를.
네네. 예.
그래서 제가 빨래를 언니가 1년을 더 한 거잖아요. 원래 빨래 1년 더 하는 게 아닌데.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제 말은 내년에는 언니가 빨래, 내년 1년 동안은 언니가 빨래를 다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또 그 언니가 그 다음 언니가 내년이면 중3이죠. 그리고 제가 중2고, 그 다음 연도에는 또 이제 제가 하고, 그 다음엔 또 언니가 하고 1년.
근데 그걸 아셔야 돼요. 학생 1이 빨래를 하면 학생 2가 음식물 쓰레기를 버려야 되는 겁니다. 그건 당연한 거죠.
그러면 재활용 쓰레기랑 일반 쓰레기는 언니, 아니,
그거는 이제 이쪽이 하는 거고요. 예.
귀찮아.
그래, 네.
그래서 그런 일들을 일단 일주일마다 하는 일을 써보세요, 거기다가.
제가요?
예, 써보시고 설거지.
합쳐서요?
아니, 뭐 어쨌든 예, 아니, 학생 1 기준에 써보세요. 학생 2 기준에 써보세요. 예.
음,
설거지하고 빨래, 설거지, 청소, 음식물 그러니까 쓰레기 버리기네요. 일반 쓰레기랑 재활용, 일반이랑 재활용.
아,
사실 일반이랑 재활용은 거의 제가 그냥 버리다 주죠. 묶어만 주시고, 그렇죠?
웃기, 웃기.
예. 또 있나요? 그거 말고?
어,
없을걸요? 그거 말고? 아, 밥 먹은 거 치우기는 이제 설거지 포함된 거니까. 별거 없네, 하는 것도. 그러면 거기다 빨간색, 다른 색깔로 학생 1이 하는 걸 써보세요. 다 똑같은데,
빨래만 없고, 설거지, 청소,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 버리고.
음식.
네. 그러게. 당신이 하나 덜 하네요.
네, 달라요.
생각해보니까. 네. 네. 그럼 이제 둘이 이제 얘기해보세요. 어떻게 바꾸고 싶은지.
이 의견은 뭐예요?
설거지는 지우세요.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뭐 차이가 없고. 청소랑 설거지는 필요 없는 거잖아요. 어쨌든 간에. 둘 다 똑같이 하는 거니까 그건 의미가 없고.
자, 우리 둘이 얘기해 보세요.
저거 빨래하면 제가 음식물 쓰레기 하는 거죠.
그렇죠. 서로 교환되는 거죠.
근데 음식 쓰레기를 버린다, 쓰레기 버리는 거 바꾼다는 거는 그 영상에서 없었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둘이 알아서 얘기하시라고요. 그건 뭐 제가
아니야, 저가 전에도 한 쓰레기 바꾸는 거를 저는 맨 처음에 쓰레기 분명 한 달 뒤에 바꾸기로 약속했었거든요. 근데 한 세 번 계속 말하는데도 계속 안 바꾸고 계속 이러잖아요.
근데 그 뭐지? 그쪽이 음식물 쓰레기를 버려가지고 더 받는 돈이 있는데 그럼 그것도 빼는 거죠.
또 1,000원밖에 안 받는데, 네, 빼는 거죠.
근데 제가 그쪽보다 빨래를 더 많이 했는데 제가 그쪽보다 더 많이 하잖아요. 빨래 하나를. 근데 그쪽이랑 제가 용돈이 똑같거든요.
2,000원 더 받잖아요. 학생 1이 학생,
그러니까 2,000원을 더 받아요, 제가 월.
난
예, 예.
아, 그거는 추가된 거고 그 전에.
1,000원이잖아. 여보, 나
아니,
그 전에 똑같았잖아요.
치킨 먹고 싶어.
지금 발표하고 있어.
어,
아니, 그래서, 아니, 그 전에 제가 일이 좀 많으니까 학생 2가 중학생이 되면은 용돈을 더 받기로 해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 전에, 네, 네. 음, 아,
아, 허리야. 근데 저 또 이의가 있는데, 네.
잠깐만, 얘기 안 끝났어요. 그래서 아마 실제로 학생 2가 돈을 더 받아요.
음,
학생 2가 돈을 어떻게 2만 원일 때는 2,000원 더 받는 건데 지금 줄여서 10,000원 됐잖아요. 1,000원 더 받잖아요. 그렇죠?
음,
2만 원 기준에서 2,000원 더 받는 겁니다. 일을 더 하니까.
음.
이해됐죠? 예.
그 저 빨래하면 2,000원 다 받는 건가요?
예, 그렇죠. 일을 더 많이 하니까.
그럼 전 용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10,000원 기준으로 했을 때 학생 2는 10,000원만 받는 거고 빨래를 하는 사람이 1,000원 더 받는 거죠. 2만 원이 되면 2,000원 더 받는 거고.
근데 제가 중학교 올라와가지고 다 받는 돈도 합치면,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얘기했잖아요. <clears throat> 똑같이 돈을 주는데 학생이 저기 뭐야 2가 그 빨래를 하니까 돈을 더 주는 거예요.
음.
용돈을. 예. 중학생이 문제가 아니라. 어차피 일을 똑같이 하는 거잖아요. 중학생이든 초등학생이든 일을 똑같이 하면은 돈이 똑같이 줘야죠. 근데 일을 더 많이 하니까 주는 거죠. 예.
근데 제가 최근에 용돈 오르지 않았어요?
그건 별개입니다. 용돈이 오른 거는 여러분이 하도 제대로 일을 안 해서 9시까지 제가 하라고 얘기했고 학생 2가 그 9시까지 잘 했기 때문에 제가 원래대로 이제 2만 원을 올리는 과정에서 중간에 있는 겁니다. 이해됐죠?
네.
그래서 자, 빨리 정하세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두 분이. 저기서 바꾸는 빨래 쪽을 하는 분이 용돈을 원래는 2,000원, 지금 기준으로 1,000원 더 받는 겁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제가 빨래한다 그러면 언제부터 하는 거죠?
<clears throat> 다음 주부터 하시는 거죠. 뭐.
내년부터 해야지.
내년부터? 아, 그럼 둘이 알아서 정하세요.
내년부터 해야죠.
내년 1월 1일.
그래요. 그렇게 하세요. 그럼 된 거예요? 결정된 겁니까?
아니요, 아니요.
예, 빨리 얘기해서.
얘기를 해야죠.
예, 하세요.
난 결정 난 됐어.
근데 제가 싫다 그러면 뭐 달라지는 게 있나요?
에?
일을 다른 일을 하는 거죠, 뭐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그 일을 싫다 그러면 뭐 달라지는 게 있어요?
일을 싫다고 하면 안 되죠.
아니 일시생에 바꾸기 싫다고 하면 뭐 달라지는 게 있어요?
아니, 싫다고 하는 게 없어요. 아예 결정권이. 그쪽에 할 수 아니, 그냥 알려주기 위해서.
그러면 애초에 이런 걸 왜 하는 거죠?
과정을 그렇죠. 설명을 해준 거예요. 이래 이래 왔으니까 이렇게 돼야 된다. 설명을 해준 거 아니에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가 저 학생 이어 공부를 안 하고 저걸 하는데
아, 그건 별개죠. 그건 다른 거예요.
그러면 님도 공부 안 하면 되고 저도 공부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잖아요.
네, 그건 다른 겁니다. 예.
근데 그게 왜 다르죠? 그것까지 맞춰서 얘기하는 거 아닌가요?
그게 뭔 소리예요.
아니, 일을 할 때 똑같은 얘기 해줄게요.
그게 무슨 소리 아니에요?
그러면 회사 가서 누가 똑같이 일을 하는데 나는 집이 멀어. 그럼 내가 월급 더 달라고 할 거예요? 저는 집이 멀어요, 쟤보다. 그거 상관없는 거죠. 일만 봐야죠, 일만. 일을 똑같이 하면 월급을 똑같이 받는 겁니다.
아니 그 사람처럼 그 환경을 봐야죠.
세상은 그렇지 않아요. 그 사람처럼 환경 안 봐줘요.
아니 세상이 안 그렇다고 집안도 그렇게 안 그렇게 똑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공부를 많이 한다는 기준이 명확하지가 않고.
아니, 보세요.
아니 시간이 맞는 거예요. 이거 쉬운 게 아니잖아.
그래요. 세상이 그렇다고 해서 집안도 그럴 필요는 없지만은 세상이 그렇다는 건 세상의 흐름이, 세상의 아까 이제 수학적인 논리적인 흐름, 세상이 그렇게 구조체가 돼 있다고요. 세상이 그런 형식을 따라갑니다. 그게 맞는 거고요. 그러니까 집안도 그렇게 따른 겁니다. 세상이 다 그렇다고 우리 집도 그렇게 한 게 아니라 그게 맞는 의사결정 구조라고요. 수학적으로. 이해됐죠?
저는 그게 맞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모르는 수학적 이해가 부족한 겁니다. 제가 아는 사람 설명해주잖아요. 제가 그래서.
저거 어떻게 당신 말을 믿고죠?
제가 말 믿지 않아도 돼요. 믿지 않으면 알아 찾아보고 반박 근거를 찾아서 저한테 갖고 오세요. 그러면 제가 다시 그때 얘기해 줄게요.
반박하는 무슨 거예요?
근거가 없잖아, 근거가. 당신이 제 말이 이상하다고 하면은 왜 이상한지 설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럼 예를 들어서 그럼 임신 휴식 기간 그런 걸 주는 것도 저 이거랑 비슷한 상황 아닌가요?
저는 설명을 했잖아요. 네. 임신 휴식 기간은 정부에서 법적으로 정해놓은 거예요.
그냥 각 처한 상황에 따라서 그 달라게 해주는 거잖아요.
그거는 정부에서 인정해 준 거라고요.
네.
정부에서. 그건 법이야, 법. 법은 따라야 되는 겁니다.
그 우리 가족의 법을 그러면
없죠. 우리 가족 법이 어디 있어요? 법이 왜 그런 걸 신경 써요, 우리 가족하고.
아니 도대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요, 내가 공부를 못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나도 공부를 할 수 있는데 왜 맘대로 그걸 정하냐고요.
마음대로 정하냐뇨. 제가 일단 의견을 말한 거 아닙니까?
왜? 아니, 그니까요. 그쪽이 공부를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공부를 많이 한다는 기준이 없잖아요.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뭔 말이야?
일은요, A랑 B를 일을 똑같이 하면은 똑같이 돈을 받는 겁니다. 그건 일이에요, 일. A가 집이 멀어요. 개인의 환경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그럼 사장이 집이 멀다고 월급을 더 줘요? 아니라고요, 그거는. 논리적인 사고가 아닙니다. 그래서 공부는 그러니까 똑같아요. 공부를 하더라도 그건 알 바가 아니죠. 일은 일이에요. 일. 일을 많이 하면 돈을 더 받는 거예요. 됐죠? 뭐 더 할 말 없어요?
음.
그럼
근데 그럼 저 어차피 저걸 따라야 되는 거예요?
따로 내년부터인데.
그쵸, 얘기하세요. 예.
어차피 내년이잖아요.
돌아가면서 한다며, 돌아가면서.
근데 내년
그럼 또 1년 뒤에는, 1년 뒤에 또 바꾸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1년씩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제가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것도 내년부터 하는 거예요?
에?
아니, 저게 몇 년 뒤에 바뀐다고요. 저렇게 스위치가 된다고요.
아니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게 제가 내년부터 하는 버리는 거냐고요.
예.
네.
당연하죠. 바뀐다니까, 내년부터. 그럼 당연히 하는 거죠, 내년부터.
그럼 용돈은요?
아까 설명 드렸잖아요. 빨리 하는 사람이 일을 더 하니까 돈을 더 받는다고.
1,000원 더 받는 거라고요.
1,000원?
이제 된 거죠?
더 하실 말씀 있으면 하세요. 예.
그러면 제 용돈 1,000원 주는 거죠.
당연히. 예. 같은 말 반복하게 하지 마세요. 몇 번을 설명합니까 도대체. 자, 그러고 이어서 마칠게요. 네, 꺼.
그러니까.